처음에 얘기했죠. 상상한 것과 다르다. 바이크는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여름에 어때요? 막 더워 죽습니다. 겨울에 어때요? 추워 죽어요 그냥. 그러면 탈 수 있는 계절이 봄, 가을 요 시즌밖에 없어요. 그럼 여름에는 어떻게, 뭐 어떻게 합니까? 뭐 바이크 그냥 뭐 내버립니까? <laughs> 내버리진 않죠. 그냥 세워두죠. 더우면 쪄 죽고요. 추우면 얼어 죽어요. 여름 같은 경우는 일단 덥죠. 일단 덥습니다. 더워서 뭘 다 입기가 싫어요. 근데 입어야 되죠. 왜? 보호를 해야 되니까. 만약에 넘어지면은 내 팔꿈치랑 내 손하고 발, 허리, 척추 이런 걸 어떻게 보호할 겁니까? 더워도 써야 됩니다. 헬멧을 써야 되고 자켓을 입어야 돼요. 그 더운데. 어? 반팔 티셔츠만 입고 있어도 더워 죽겠는데 거기다 껴입어야 돼. 이렇게. 바지도 긴 바지를 껴입고, 바지가 우리 이런 청바지가 아니에요. 청바지 여기에 이 고무로 protect가 뭐 고무로 된 protect 이게 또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땀띠가 막 채미 땀띠가 생겨요. 그 다음에 그 엔진에서 엄청난 열기가 올라오죠. 어, 그걸 참고 타야 되는 거예요. 여름에는 이제 더우니까 밤에 많이 타시는데 밤 되면 어때요? 또 벌레들이 막 날파리들이 얼마나 많은지. 벌레. 일단 내 몸에 이 옷, 옷을 매일 빨아야 돼요. 이게 벌레 때문에. 헬멧, 뭐 헬멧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바이크도 더러워지죠. 어, 바이크에도 막 벌레들이 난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갑자기 비가 막 와요. 소나기가. 소나기가 갑자기 오면은 또 이런 낭만도 있어요. 어, 다리 밑에 이렇게 피하면서, 어? 비가 막 쏟아지는데 다리 밑에 이렇게 바이크를 세워놓고 비를 피하는 뭐 그런 뭐 그걸 또 감성이라고 뭐 표현할 수도 있는데, 자가용만 타시던 분들은 그게 굉장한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겨울에는 또 어떻습니까? 얼어 죽습니다. 막 손, 손이 끊어져요. 추워가지고 손이 얼어가지고 다 동상 걸리고, 또 땅은 또 미끄러워요. 이게 블랙아이스 뭐 이래 얘기하잖아요. 노면이 어는 거야. 거긴 뭐 바로 미끄러지 사고로 이어집니다. 그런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어, 이래도 타실 겁니까? <laughs> 제가 계속 나쁜 것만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데, 일단 뭐 그런 특징이 있으니까 구매하기 전에 이런 것도 감수해 낼 수 있는지 어, 한번 자신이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장거리, 장거리를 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장거리 뭐 많이 가봤어요. 경주에서 뭐 대전도 가보고 강원도도 가보고 뭐 많이 가봤어요. 장거리, 장거리 많이 가봤는데 제가 사 년 정도 타보니까 제일 적당한 거리는 어, 편도 이백 킬로미터가 한 개예요. 한 개. 어, 이백 킬로미터를 넘어가면 아, 이거는 그냥 숙박을 해야 되는, 어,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편도 이백 킬로미터면은 경주에서 대전까지 거리입니다. 서울까지 힘들어요. 이게 진짜 힘듭니다. 물론 그 편하게 만든 바이크도 있어요. 편안한 크루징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바이크가 있습니다. 근데도 제가 볼 때는 힘들어요. 어, 이백 킬로미터 이상을 한 번에, 그러니까 이백 킬로미터, 편도 이백이면 왕복 사백 킬로미터죠. 그러니까 갈 때 이백, 거기서 좀 쉬다가 올 때 이백 킬로미터면 딱 맞아요. 어, 그 이상은 안 됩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그게 한계라는 거지. 어, 이백 킬로미터, 편도 이백 킬로미터로 갔다가 다시 복귀하고 이러면은 그 다음 날은 좀 쉬어줘야 되는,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요. 여기 어깨 아, 아프고 허리 아프고 막 이게 다 쑤시고 좀 그렇게 됩니다. 이 모터사이클이란 것은 어떻게 장거리에 최적화된 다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제가 바이크를 사서 나는 막 전국을 막 뱅뱅뱅 돌면서 투어를 다닐 거야 이러면은 글쎄요, 뭐 한번 뭐 말리지는 않습니다. 근데 장거리에, 장거리 여행을 염두에 두고 바이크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좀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나. 약간 모든 것들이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막 약간 군대 느낌이에요. 군대. 군인은 어떻습니까? 행군을 하다가 비가 오면 어떻게 해요? 비를 맞죠? 맞다가 지휘관들이 우의를 입어야 되겠는데 판단이 되면 전부 판초 우의 입어라 이렇게 지시를 하죠. 그러면은 잠시 군장을 내려놓고 우의를 입고 또 진행을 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비가 오면 그냥 비를 어떻게든 돌파해야 됩니다. 돌파해야지. 투어를 마치고 이제 복귀를 하고 있는데 비가 와요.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그냥 바이크 버릴 거예요? 아니잖아. 집, 집, 집까지 가야 되는 목표가 생겼잖아요. 어떻게든 가야 됩니다. 이 비를 피할 것인가, 소나기인지 아닌지 판단하고, 소나기면 다리 밑에 가서 피하고, 어, 그쳤네? 그럼 가고, 계속 오면 계속 오네? 이거 피할 비가 아닌데? 그러면 동료들하고 의논을 해서 어떻게 할까? 뚫고 갈래? 그래, 뚫고 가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핸드폰 같은 거, 뭐 요즘엔 방수가 다 되지만은 방수 안 되는 뭐 핸드폰, 뭐 지갑 이렇게 젖으면 안 되는 것들을 뭐 비닐에 싼다든지, 예, 방수 처리를 한다든지, 또는 뭐 비를 맞을 어떤 대비를 해야 되겠죠. 대비를 하고 가자 이렇게 해서 비를 뚫고 뭐 가든지, 투어를 가다가 뭐 도로가 뭐 파손이 됐어요. 그러면 또 동료들하고 어떻게 할래? 우리 경로가 이러이러한데 어떻게 할래? 뭐 지도를 검색해서 야, 우회 도로가 여기니까 이쪽으로 가자, 이렇게 의논해서 뭔가 상황을 대처해 나가는 그런 맛이 있어요, 바이크가. 자동차는 이런 맛이 별로 없어요. 자동차로 이렇게 투어를 가보면은 그런 건 별로 없어요. 근데 바이크는 약간 군대 이렇게 형님 동생들하고 이렇게 가, 가보면은 군대에서 느끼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상황을 돌파해 나가야 되는 이런 맛이 있어요. <laughs> 약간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바이크에 좀 매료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바이크란 것은 여러 가지 뭐 이런 특장점들이 있어요. 어, 항상 제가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있어요. 바이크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럼 저는 네, 위험하죠 라고 얘기해요. 위험하다고 얘기합니다. 아니, 위험한 걸 왜 알고서 왜 타요? 장점이 많으니까요 라고 얘기해요. 그럼 무슨 장점이 있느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사람마다 그것도 다르겠지만 일단은 뭐 자유로움, 자유로움을 느껴요. 그냥 어, 뭔가 구애받지 않고 뭐 교통, 교통 뭐 신, 뭐 그 신호도 안 지키나 이게 아니고 신호는 지키는데 도로 안에서 뭔가 자유로움이 있어요. 뭔가 개방감이 있으니까. 자동차는 이렇게 타면 뭔가 이렇게 꽉 막히고 뭔가 좀 답답한데 바이크는 뭔가 이렇게 뻥 뚫려 있잖아요. 뚫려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모르는 길을 이렇게 가도 부담이 없어요. 그 다음에 좁은 길을, 제가 좀 모르는 길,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생소한 길을 가보는 걸 좀 좋아하는데 자동차로는 가기가 좀 두려워요. 아, 돌릴 곳이 없으면 어쩌지? 막 이런 고민 때문에. 그냥 바이크는 그런 부담이 없잖아. 이렇게 그냥 휙 돌리면 되니까. 체구도 작고 하다 보니까 어떤 기동성이 좋죠. 아무래도 어, 자동차보다는. 약간 뭐 그런 자유로움 뭐 이런 게 있어요. 어떻게 뭐 관리만 잘 하면은 자동차보다 또 유지비를 적게 들 수 있다, 뭐 이런 점, 연료비가 적게 드니까 어, 뭐 그런 점이 있고요. 뭐 일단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바이크는 사실 위험한 게 맞아요. 위험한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바이크는 뭐 통계 수치로 보면 자동차보다 덜 위험하다 뭐 이런 수치들도 있고 막 하지만은 일단 라이더로서 위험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위험한 게 맞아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넘어지면 다칠까요, 안 다칠까요? 미세하게라도 운전자한테 데미지를 줍니다. 어. 최소한 차는 넘어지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바이크를 무슨 차가 됐든 입문하시게 되면은 내가 지금 위험한 행동을 하고 있다, 위험한 탈 것, 위험한 vehicle을 타고 있다라는 것을 꼭 인지하고 타야 됩니다. 꼭 바이크를 운행함에 있어서 내가 자동차 이런 것들, 자동차보다 내가 지금 좀 더 위험한 물건을 타고 있는 중이다 라고 계속 각인을 해야 돼요. 자동차 운전을 할 때보다 한 스무 배, 백 배 더 신경을 쓰고 더 집중해야 돼요. 물론 자동차 운전을 할 때도 그 위험을 인지하고 주의 깊게 행동을 해야 되겠지만은 거기에 비해서 더 스무 배 정도 더 집중해야 돼요. 단 일 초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백미러를 수시로 보고요. 전방을 계속 주시하고 확인해요. 주변의 흐름을, 교통 흐름을 계속 파악해야 돼요. 혹시나 신호를 내가 내 신호인데도 불구하고 위반하는 차가 오는지 그것까지도 더 신경을 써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사고에 노출될 수도 있다. 바이크에 원래 탈 때마다 내가 좀 남들에 비해서 조금 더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라는 것을 계속 인지하면서 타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내가 현관에서 나갈 때 거울을 보잖아요. 거울을 보고 어, 오늘 뭐 스타일 괜찮나? 어, 이런, 이런 것만 보지 말고 거울을 보면서 오늘 내가 이 복장으로 바이크를 타고 나가는데 이따가 집에 복귀할 때도 요 모습 그대로 오기를 희망하십시오. 희망하고 기원하십시오. 거울을 볼 때마다 요 모습 그대로 오늘도 복귀해야지 다짐을 하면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어, 어떤 가족들의 반대를 겪고 있으신 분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나는 돈도 있어. 돈도 있고 바이크도 옛날에 타봤고 뭐, 어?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주차도 다 돼. 주차 해결되고 뭐 비 맞고 벌레 튀는 거 다 알아. 아, 나 다 감수할 수 있어. 나 그냥 탔으면 좋겠어. 나 바이크 타면 진짜 눈, 눈에서 막 레이저가 나올 정도 이렇게 조심해서 탈 거야. 정말 안전하게 탈 거야. 절대 사고 없이 탈 거야. 안전 장비 다 샀어. 지금 나 다 하고 다닐 거야. 돈도 많아 나는. 다 끝났네. 그냥 사면 되지. 사면 되지. 근데 가족들이 반대합니다. 이거를 내가 이길 수는 없겠네. 이러시는 분들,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그분들 이야기를 이렇게 들으면은 솔직히 바이크 매니아로서 안타깝죠. 어, 저는 안타깝습니다. 근데